먼저 무 하나는 깨끗하게 씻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양쪽 끄트머리는 깡이 박혀서 단단하고 맛없으니까 잘라내 버려주세요. 그리고 저는 이번에 이 무청까지 함께 사용할 거랍니다. 이게 들어가면 부드럽고 상큼해서 또 먹는 재미가 쏠쏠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겉을 감싸고 있는 이렇게 억센 겉잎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질기니까 안쪽에 있는 이 속 무청만 사용해 주세요. 이제 먹기 좋게 채 썰어 주시면 되는데 너무 두껍게 썰면 또 간도 잘 안 배고 너무 또 얇게 썰면은 물도 많이 나오고 또 먹는 식감이 떨어지거든요. 0.2cm 두께로 썰어 주세요. 그리고 저는 꼭 무생채를 이렇게 칼로 썰어준답니다. 제가 한번 이제 시간 없다고 채칼로 한 적이 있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썰어 놓으면 물도 많이 나오고 축 처져서 맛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좀 칼로 썰어놔야지 아삭한 식감이 제대로 나고 제대로 된 무생채를 맛볼 수 있으니 꼭 칼로 해주세요. 또 무청만으로는 초록 색감과 향긋함이 부족하니까 쪽파도 어슷 썰어서 넣어줄게요. 이제 무에 고춧가루를 넣고 밑색을 입혀주세요. 그래야지 색감이 불그스름하게 예쁘고 나중에 양념도 흘러내리지 않는답니다. 그리고 저는 멸치액젓과 새우젓으로 간을 맞춰줄 거랍니다. 이게 들어가면 감칠맛과 시원한 맛이 더해져서 한층 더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다 집집마다 입맛이 틀리시잖아요. 이 멸치액젓 대신 국간장이나 참치액젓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각자 취향껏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새우젓을 그날 넣으면 건더기가 덩얼덩얼 씹힐 수 있으니까 손으로 한번 꼭 짠 다음에 손끝으로 뭉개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한식에 빠지지 않는 다진 마늘과 다진 생강 넣고 쪽파, 무청, 통깨까지 넣고 잘 섞어주세요. 또 다 섞은 다음에 한번 간을 봐보세요. 좀 싱거우신 분들은 액젓으로 간을 맞추시고 내가 좀 더 안 다네 하신 분들은 이제 설탕이나 매실청으로 추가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나는 이제 센 것을 좋아하신 분들은 바로 이제 드셔도 되고 익힌 걸 좋아하신 분들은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하루 지나면 간이 배서 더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그럼 여러분도 가을 햄으로 매콤하고 아삭한 무생채 맛있게 해서 드시고 오늘도 내일도 힘내세요.